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골든로즈인데요. 골든로즈가 세상에 이제 자려고 이렇게 잎장을 있는 대로 오므리고 있는데, 요 아이를 제가 이제 밖에다가 노숙을 하면서 계속 저녁마다 물을 뿌려주고 갔어요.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은, 그래서 날은 진짜 오늘 엄청 더워요. 엄청 더운데 요 아이들을 이제 하엽을 정리를 해서 이제 안에다가 놔두고 이제 저녁마다 물을 조금씩 뿌려줄까 싶은데, 아직도 기온 차이가 있어서 물은 조금씩 줘야 될 것 같은, 그래야지 여름을 잘 버티지 않을까 싶어서 요 아이들 하엽수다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애들이 전부 다 비들비들해요. 그러니까 날씨가 덥기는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진짜 최대한으로 얘네들을 노숙을 버텨볼까 했거든요. 그런데 안쓰러워서 안 되겠어요. 애들이 벌써 자려고 이렇게 잎장을 다 오므리고 있잖아요. 잎장을 오므리고 있는데 더 이상 내버려 뒀다가는 또 홀랑 타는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엽을 정리를 해서 안에서 좀 케어를 해줄까 싶어요. 근데 아직도 날씨가 저기잖아요. 날씨가 아직까지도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기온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온 차이가 있으니까는 안에서 물을 조금씩 줘가면서 이렇게 많이 푹 주지는 않아요. 저는 푹 주지는 않고 그냥 여기 위에 잎장이 젖을 정도로, 위에 흙이 젖을 정도로만 물을 주거든요. 근데 그렇게 줘야지 얘가 지금 <laughs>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렇게 물을 굶겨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기나긴 여름이 얼마나 더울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더울지를 모르니까 오랫동안 굶어야 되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늦게까지 기온 차이가 있는 동안에는 계속 물을 줘요. 계속 물을 주고 요거를 최대한 애들이 늦게 잠이 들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예뻐지라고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얘네들이 너무 얼굴이 푹 퍼져 있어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노숙을 시켰어요. 근데 계속 노숙을 시켰는데, 밖에 있었던 애들은 노숙을 해도 되는데 이제 늦게 온 애들 중에 노숙을 하면은 안 되는 애들도 있잖아요. 잎장이 생장점을 다 이렇게 벌리고 있는 애들은 노숙을 하면은 또 생장점이 타버리는 수도 있어서 노숙을 안 하고, 요걸 조금 그래도 날씨가 선선할 때 들어온 애들은 계속 그냥 밖에서 적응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좀 불쌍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나도 더워 죽겠는데 얘네들은 또 얼마나 더울까 이런 생각도 들고, 살짝 이제 또 잎장이 애들이 다 오므렸어요. 그렇게 얘는 며칠 전부터 잎장을 오므렸는데 이제는 하엽을 정리를 해서 이제 더 이상은 좀 불쌍하니까 <laughs> 안으로 들여놔 줄까 싶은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솔직히 이거 하엽 띄워주는 것도 엄청 귀찮아요. <laughs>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이제 나도 쉬고 싶은데 얘네들이 이제 수발 들어줘야 되니까 쉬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수발을 들어줘야 또 여름을 잘 날 수 있고, 그냥 알아서 스스로 그냥 하엽도 띄고 세수도 하고 하면은 좋은데 <laughs> 못하니까 제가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만 게으름을 피우면은 애들이 너무 꼬질꼬질해요. 그래서 게으름을 피우지도 못하고 날씨가 이렇게 더울 때는 좀 하루 정도 쉬어볼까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이제 택배도 없으니까 하루 정도 쉬어볼까 하는데, 근데 얘네들이 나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잎장을 모아줘야 돼요. 이 밑에 있으면은 잎장이 예쁘지게 않으니까 이렇게 잎장을 모아서 서로가 이렇게 잎장끼리 지지를 할 수 있게, 그러면은 잎장이 못 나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모아주고 하엽도 떼어주고, 그리고 이제 어저께 영상 택배 못 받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근데 어저께도 영상에다가 얘기를 했는데, 택배를 못 받으신 분들은 어차피 이게 오늘 노는 날이라 택배 기사님들이 배송을 안 하잖아요. 배송을 안 하는데, 기다리시는 방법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날씨가 더워서 택배가 망가진다든지 그러면은 제가 다 책임을 져 줄 테니까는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느긋하게 기다리세요. 그냥 이거는 노는 날은 택배 기사님 전화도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연락할 방법도 없고, 못 받은 택배는 그냥 느긋하게 기다리세요. 느긋하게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다 책임을 져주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어저께 영상에다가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이제 어제 영상 안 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하니까는 <laughs> 이제 영상에다가 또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침 영상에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어저께 얘기했으니까 또 깜빡하고 그냥 얘기를 안 했더니 또 이제 그 택배 못 받았다고 낮에 되니까 언니들이 전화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흙은 이제 토요일 날 이제 하루 늦게 출발했으니까 토요일 날 도착을 할 거고, 그리고 식물도 토요일 날 도착 안 하고 월요일 날 도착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택배는 다 그 지역에 도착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택배 기사님들이 배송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방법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럼 만약에 잘못되면은 책임져 줄 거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기다리세요.
이게 택배가 이렇게 노는 날이 많으면은 택배를 내보내면 안 되는데 택배를 안 내보낼 수가 없어요. 왜? 이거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내면 되잖아요. 그게 안 돼요. 택배가 너무 많이 밀려버리면은 이게 또 식물이 이렇게 핸드폰이 이제 열을 받아가지고 그냥 꺼져버리는데 <laughs> 핸드폰 꺼진지도 모르고 혼자서 떠들고 떠들고 실컷 떠들다 보니까는 핸드폰이 시커매요. 꺼져갖고. <laughs> 아이 진짜. <laughs> 근데 요런 이거를 정리를 해주면은 애들이 엄청 깔끔하고 여름에도 시원하기는 할 것 같은데, 아까 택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택배가 이렇게 많이 있다 보니 이게 벌써 4일, 4일 이러니까는 택배가 엄청나게 밀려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식물 택배는 한 번에 미리 이제 한가할 때 싸놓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천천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전날부터 택배를 싸야 되는데 미리 못 싸놓으니까는 얘는 한 번에 싸야 돼요. 그래 나가기 전날. 그래가지고 택배를 한 번에 싸야 되니까는 그게 많이 밀리면은 그거가 안 돼요. 한 번에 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알바를 쓰면 되지 않나요? 하는 언니들도 계세요. 계시기는 하는데, 아유 알바 써도 아유 흙을 좀 흙 좀 털어주세요 하잖아요. 그놈의 흙 턴다고 다 떨어뜨려 놔요. <laughs> 그럼 식물을 이것도 흙 터는 것도 이제 요령이잖아요. 흙 터는 것도 요령인데 이거를 다육이를 안 키우는 언니들은 그거를 또 잘 못해요. 근데다가 이제 저는 맨날 맨날 하다 보니까는 괜찮은데 이거 그냥 집에서 키우기만 하는 언니들은 저처럼 이렇게 흙을 많이 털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언니들을 알바를 시키면은 다 뛰어나가지고 차라리 아유 그러는 것보다 내가 그냥 쉬엄쉬엄 혼자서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저는 알바를 안 쓰고 혼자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는 택배를 하루에 이게 쌀 수 있는 양이 있잖아요. 그 양이 있는데 이제 하나를 싸든 10개를 싸든 이거를 부지런히 그냥 제가 그냥 혼자서 알아서 싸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연휴가 이렇게 길어버리면은 그 쌀 수 있는 양을 넘어버려서 제가 내보냈는데 좀 그래서 좀 위험하기는 해도 그래도 잘 도착한 언니들은 또 잘 도착했으니까 이제 언니들도 조금 기다리시면은 택배가 도착을 할 텐데, 택배가 도착을 하면은, 식물이 망가졌다든지 그러면은 이제 꺼내지 말고 박스를 딱 열면은 알 수 있잖아요. 열어서 위에 이제 올라가 있는 신문이랑 이런 거 싹 젖히고 나면은 식물이 망가졌나 어쨌나 알 수 있으니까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식물이 이랬어요 저랬어요 언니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못 알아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얘기하는 것보다도 그냥 있잖아요. 저한테 사진 보내주시잖아요. 그러면 사진만 보면 또 제가 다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 또 너무 저기 하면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사진을 찍어 보내시고 거기다가 이제 부연 설명을 적어 주시면은 되는데, 그냥 이제 예전에 보면은 예전에 이제 이 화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화분 같은 거 택배를 할 때 화분이 깨졌어요. 네, 사진 주세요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버렸어요. 이러는 언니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니 <laughs> 언니는 풀러보지도 않고 버렸어요. 이러는 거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 무슨 뭐 그 풀러봐라 봐야 알아요. 뭐 화분을 그냥 뭐 보면은, 아, 들어보면은 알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어쨌든 환불을 받으려면은 환불을 받고 하려면은 화분 그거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그랬어. 그랬더니 아, 저 다 버려서 확인 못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환불을 해주고 그냥 끝냈거든요. 그냥 끝냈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는 언니들이 사진을 찍어서 이제 뭐 식물이 어떻게 됐어요 하고 부연 설명을 조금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못 몰라가지고 아유 뭐 다 버렸어요 이러면은 그냥 환불을 해줬는데, 확인을 해야 언니들도 편하고 나도 편하잖아요, 서로가. 그리고 뭐 이렇게 식물이 뭐 아예 언니들이 좀 번거롭기는 하겠지만 그 사진 한 장 정도 찍는 수고는 좀 해야 될 것 같지 않을까 싶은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멀쩡하면은 상관없는데, 멀쩡하면은 뭐 상관없고, 만약에 망가졌으면은 걱정하지 말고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아이고, 이런 거, 아이고, 이거를, 이게 진짜 건드리기만 하면 하엽이 우수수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얘네는 하엽 뛰기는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흙 위에 이렇게 하엽이 올라가 있으면 이 위에 있는 것만 이렇게 걷어주면 되는데, 요런 애들 에오니움 이렇게 사이즈가 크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이런 거 택배하기가 난감해요. 그래가지고 택배는 안 하고 그냥 요런 거는 가지러 오는 언니들 그런 분들한테만 팔았었는데, 사이즈는 엄청 좋아요. 근데다가 이렇게 자구가 많이 매달려 있으니까 이게 가다가 목대 부러지고 이제 수형이 망가지면은 이게 꼬라지가 웃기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또 괜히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런 거 에오니움을 이렇게 큰 거는 있잖아요. 제가 저기는 해요. 이거 영상에 보여주기는 해요. 그리고 영상에 보여주면서 이제 또 제가 키우는 거거든요. 키우면서 얘네들이 나중에 이제 제가 키워봐야 이제 언니들한테는 얘는 이렇더라, 쟤는 저렇더라 하고 요런 가르쳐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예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해서 데리고 왔는데, 이게 얘가 지금 금인데도 불구하고 색감이 빨간색이 아니고 어두운 색이잖아요. 어두운데 또 와, 얘는 푸르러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푸르러도 이뻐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이제 조금 더 있으면은 막 이런 건 큰 대품 아니래도 이제 조그만 애들 있잖아요. 뭐 주황색 풀분에 있는 애들 요런 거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아니 너무 몇 개 없어서 저는 잘 안 데리고 오는데, 그래도 한 5, 6개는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 그래도 어쨌든 예뻐요. 예쁜데 진짜 이뻐지라고 밖에다가 와 진짜 공을 많이 들였어요. 아까 제가 좀 전에 올린 그 핑크 여왕도 그거 한 2년 전인가 뿌리 없는 애를 수입받은 거거든요. 근데 걔네들도 그 수입 받았는데 와 진짜 입장 못생겼었는데, 얘네들은 그래도 이제 그때 이제 경험을 해가지고 이제는 뿌리 없는 애들을 제가 안 받아요. 뿌리 없는 애들은 이거를 뿌리를 내리고 그냥 물에 반응할 때, 그것도 여름에 들어와요. 꼭 희한하게 에오니움이 여름에 들어오는데, 여름에 받아봐야 그거 저기 뭐야 이 하느라고 애들 뿌리 내리고 하느라고 진짜 오래 걸려서 그 못난 얼굴을 오래 봐야 되니까 그런 애들을 지금은 잘 안 사거든요. 지금은 안 사고 그냥 이렇게 농장에서 수입 받아서 이렇게 뿌리 싹 내려놓은 애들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보면은 벌써 그렇게 그 뿌리 없을 때 가져가신 사장님들은 크고 좋은 거 싹 가지고 가요. 근데 이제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는 거는 이제 뭐 남들이 다 골라가고 난 다음에 남은 거잖아요. 이렇게 흙도 좀 빼줘요. 흙이 너무 많으면은 여름에 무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남은 거잖아요. 그래도 그 뿌리 내리고 어쩌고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남아 있는 것 중에서 예쁜 거 데리고 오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요런 애들 데리고 왔는데, 아 얘도 글쎄 색감이 점점 점점 어두워져요. <laughs> 처음에는 파래서 몰랐거든요. 파래서 몰랐는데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데, 아 이렇게 다 크기도 좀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영상에 예쁘게 안 나와요. <laughs> 영상에 실물로 보면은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에 진짜 <clears throat> 얼굴을 이렇게 싹 다 오므려 가지고 엄청 예뻐지면은 여기에 싹 요렇게 오므리잖아요. 그러면 꽃처럼 예뻐지잖아요. 꽃처럼. 그러면은 또 그때 되면 또 엄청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유 요런 애들은 택배하기도 아유 난감하고, 그래서 그 14,000원짜리 그 정도는 택배하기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생긴 애들은 가다가 이거 하나만 떨어져도 수영이 망가져, 아이고 수영이 망가져 버려 가지고 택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 택배하기 쉽지 않아요.
수형이 망가져 버리면 또 환불해 줘야 돼요. 그러면은 저기 배보다 배꼽이 더 커가지고 차라리 안 파는 게 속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엽 정리나 싹 해주고 또 나중에 또 언니들 에오니움 많이 키우니까 또 얘는 어떻더라 쟤는 어떻더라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요런 애들 제 한 뭐 몇 가지씩은 제가 데려다가 키우고 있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큰 애들은 별로 판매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택배로 판매하는 건 쉬운 게 아니거든요. 하다가 망가지면 또 다시 환불해 줘야 되니까, 그러면은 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서 차라리 안 파는 게 낫지. 무조건 마이너스잖아요. 환불해주고 택배비 내고 포장비 내고 이러면은, 그래가지고 그냥 저만 예쁘다 예쁘다 하고 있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다른 애들은 다 삐들삐들해요. 어제 똑같이 물을 뿌려주고 갔는데, 그런데 얘 혼자만 쌩쌩해요. 왜? 왜 그럴까요? 똑같은 자리에 있거든요. 똑같은 자리에 있는데 혼자만 쌩쌩한 용 골든로즈. 근데 완전히 얘네들은 진짜 잠잘 때 예뻐져요. 여기 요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해를 많이 받나 봐요. 얼굴 완전 동글동글해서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 골든로즈. 오늘 하엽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